네, 안녕하십니까. 이번 영상에서는 갤럭시 S23 울트라 강화유리 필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름 같은 경우 고부기 제품이고요. 고부기사에서 나오는 그 full cover 풀점착 제품입니다. 여기 비닐에는 별거 없어요. 그냥 파란색이에요, 전부 다. 뒤에는 송장이 있어서 안 보여드릴 건데, 제품이 이렇게 그냥 덜렁 들어있고요. 타입 D라고 되어 있고요. Pull it 이렇게 잡아당기라고 되어 있죠. Screen protector라고 영어로 적혀 있고, 삼성 갤럭시 S23 울트라 2팩 해가지고 두 개 들어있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5in1 multifunctional screen protector라고 적혀 있는데, 글쎄요, 이거는 Unbreakable Defense라고 되어 있는데, 이런 문구를 기업에서 쓸 때 조심해야 돼요. 영어이긴 하지만 Unbreakable, 부서지지 않는다라는 거잖아요. 이런 문구를 내걸고 팔 정도면 진짜로 안 부서져야 돼요. 근데 이건 나중에 진짜 소송감이 될 수도 있는 큰 문제이기 때문에. 이거 뒤에 뭐 글씨가 있는데 D타입이라고 이걸 덮어놓은 거구나. 뒤에는 내용, 구성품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왜 다 영어야? 여기도 한글이고, 한글로 이 수출도 안 하면서 거짓말은 참 잘해요. 중국산 수입해놓고서. Front tempered glass, 강화유리 하나, 강화유리가 있을 거고, 요거 닦는 거 들어있을 거고, 먼지 제거 스티커 들어있고, 막 구성품은 평범하죠. QR코드는 뭔지 모르겠어요. 당연히 중국산이고, 이중 강화유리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. 왜 이중이라고 하는지. 그래요. 이게 끝이네요. 한번 열어봅시다. Pull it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잡아당기면 잘 열리겠죠? 아주 잘 열려요. 심지어 구겨짐도 없이 아주 잘 열려요. 박스 잘 만들었는데? 패키징은 좀 잘 돼 있는 것 같네요. 다른 제품들보다는. 근데 빠지지가 않아. 뭐야 이거? 안에 속 박스가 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빠지지가 않네. 된다, 된다, 된다. 이렇게 흔들면 빠지는구나. 네, 속 박스가 또 있고, 요거를 이렇게 빼게 되어 있네요. 분명히 여기가 찢어질 것 같은데 느낌이.
아, 빠졌어. 안 찢어지고. 됐고요. 어? 틀이 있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는데 한 번도. 틀을 주네요. 지그를 줘요. 지그에 S23 울트라라고 적혀 있어요. 이게 S22 울트라랑 S23 울트라랑 공용으로 판매한다고 했었거든요. 공용으로 쓸 수 있다고 했는데 S23 울트라용 지그를 주네요. 아마 제가 S23에 관련해서 뭐 문의를 넣어서 그런 걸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S22 울트라 쓰는 사람들은 그냥 개차반이니까 이런 거 쓰지 마라라는 걸 수도 있는데, 어쨌든 <laughs> S23 울트라용 지그가 하나 들어있고요. 아니면 이게 S22 울트라에도 쓸 수 있겠죠. 아니면 같이 쓸 수 있겠죠. 이렇게 강화유리 필름이 두 개가 들어있고요. 깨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다행히도. 끝에 약간 곡면이 있고요. 괜찮은 것 같네요. 나쁘지 않아 보여요. 일단은 첫인상은. 이거 다시 넣어놓고, 얘는 멀쩡한 걸 알았으니까. 이런 거 광유리 필름 살 때 꼭 다 확인해 보셔야 돼요. 가끔 깨져서 오는 것도 있더라고요. 얘도 깨끗하죠. 일단은 이 상태에서는 전혀 문제는 안 보입니다. 여기에는 뭐 부착하는 방법 같은 게 적혀져 있습니다. 뭐 이거는 뭐 딱히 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풀점착 풀커버 울트라 엣지 풀점착 풀커버 요거를 산 것 같은데 별거 없어요. 그냥 잘 놓고 붙이세요. 이거밖에 없어요. 내용이. 요거가 내용이 좀 많은데 평면 타입이 요것도 그냥 잘 붙이세요예요. 그냥 붙이고 기포 밀어내세요. 아, 이건 테두리만 붙는, 테두리에만 접착력이 있는 그런 거죠. 이거 제일 안 좋은 거. 이것도 그냥 그거예요. 그냥 떼서 잘 맞추고 테두리를 눌러주세요. 이거밖에 없네요. 예, 이거 왜 적어놨어? 그럴 거면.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매뉴얼을. 요거는 이게 구성품인데 이 밀대가 아니 이거 구성품 이거 왜 적어놓은 거야 도대체? 이게 실제 구성품이랑 다르잖아. 어쨌든 이 지그도 더 들어있고 이런 밀대도 더 들어있네요. 알콜 와이프밖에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? 한번 뜯어봅시다. 이거 중국 OEM이라고 한 이유가 있네. 이거 그 뭐냐, 저기 스티커도 그렇고 이런 구성품도 그렇고 자기네 브랜드를 다 박아서 파네. 잠깐만, 그럼 OEM? 아, OEM. 정직하게 OEM이라고 적어놨구나. 아, 그래요. ODM인 줄 알고 제가 깔려 그랬는데 OEM이네요. 다행히도. 알콜 와이프하고 드라이이네요. 강화유리 필름은 두 개인데 왜 이건 하나씩만 넣어주죠? 요거는 문제가 있어 보여요.
밀대는 어차피 두 번 쓸 수 있으니까 그렇다 칩시다. 먼지 제거 스티커도 하나하나 쓰면 충분할 거예요. 원래는 근데 이거 하나는 고정용으로 쓰고 하나는 더스트 리무버 이렇게 쓰는 건데, 원래 두 세트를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강유리가 두 개라면 그래도 뭐 밀대 넣어준 게 어딥니까? 어차피 뭐 남아있는 것도 있고 저기 서랍에. 뭐 개봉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부착을 해서 뭐 기존처럼 리뷰 영상으로 올리던가 아니면 부착하고 뭐 말할 게 별로 없을 것 같으니까 쇼츠로 올리던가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